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루 패밀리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과 어, 캐나다 유학 전에 여행을 갔다 왔어요. 네, 저번처럼 말씀드렸던 것처럼 캐나다 유학 가기 전에 이것 저것 하는 영상을 보내드리기로 했잖아요. 그래서 추억 쌓기 일 편으로 군산을 다녀와요. 제가 고프로 세븐이란 어, 카메라를 하나 샀어요. 근데 처음 촬영해보는 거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, 그리고 어떻게 잘 찍어야 이쁜 영상이 나오는지는 아직 몰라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차에 장착해서 촬영을 해본 영상을 같이 올려드리는데요. 뭐 일단은 거치대는 약간 흔들리지만 영상은 깔끔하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올려드려요. 어, 하늘이 너무 구름이 이쁘게 많이 있더라고요. 날씨가 좀 흐린 편이라 어, 좀 아쉽긴 하지만, 아, 그리고 지금 잘 보세요. 점들이 좀 움직여요. 보이시나요? 그게 새떼예요. 제가 이런 거를 촬영할 수 있을지 어우, 저도 놀랐어요. 어, 새떼가 움직이는 영상을 카메라에 담아보았어요. 여러분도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저는 혼자 흥분을 해서 너무 좋아했던, 어, 영상인데 한번 보세요. 잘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나요? 어, 그리고 제가 지나가는 길에, 어, 새만금 방조제에 들렸어요. 새만금 방조제에 들려서 여러분들께 지금의 군산의 바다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. 근데 이날 스모그도 엄청 심하고요. 미세먼지도 심했던 날이고 더군다나 날씨도 좋지 않았어요. 그래서 잠깐 오후에 햇빛이 조금 나서, 예, 들려서, 어, 바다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바다하고 하늘하고 경계가 잘 안 보이죠. 네, 나름 열심히 촬영했는데 바다가 보이시나요? 캐나다를 가면 좀 더 더 멋진 환경들이 많겠지만 캐나다 가기 전에 아이들에게 이렇게, 어, 추억 쌓기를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군산에서, 예, 일 박 이 일 학꽁치 낚시를 하려고 왔어요. 가끔씩 들리는 곳이긴 해요. 어, 아버지께서 낚시를 잘하셔서 아버지는 자주 오셨는데, 예, 저희도 한 세 번째 가는 건가 해요. 낚시는 저희 딸은 처음이라 잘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좀 몇 번 해본 기 때문에, 예, 날씨가 좀 더 좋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 영상이죠. 예, 나름 열심히 찍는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기분 전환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이곳은 제가 말한 선유도예요. 예, 선유도에 여기서 일박 이일을 할 거예요. 예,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이곳은 회도 직접 팔고, 그리고 햄버거도 팔고 커피도 파는 곳이 있어요. 예, 주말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은 월요일이에요. 월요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기가 지금 회 파는 곳이고요. 저 뒤에도 있어요. 예, 저 안쪽에도 민박도 있고 회 파는 곳도 있고 칼국수 카-, 파는 곳도 있고, 예, 편의점도 있고, 네, 그리고 화장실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깨끗하게. 여기가 저희 낚시 포인트예요. 네, 저 위에 배 두 척 뒤에는 김양식장이래요. 그래서 김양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, 지금 바닷물을 보이시나요? 완전히 깨끗하죠? 네. 물이 너무 깨끗해서 좋더라고요. 저희가 영상은 같이 올려드리지 못했지만 학꽁치 낚시를 할 때 학꽁치가 낚싯바늘을 무는 이런 것도 볼 수 있을 정도로 깨끗했어요. 어? 저기 많은 강태공들 계시죠? 네. 낚시 포인트는 제대로 잡은 것 같죠? 사람들이 많다는 거는 물고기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 아닐까요? 저기 선유도 다리예요. 그래서 이곳에서 일박 이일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멋진 포인트를 가지고 얼마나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잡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엄마기 때문에, 예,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깨끗한 물에서 학꽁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진짜 아이들이 실제적으로 잡을 수 있을지 군산 이 편에서 그거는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제가 군산 일 편에서는 영상과 거기 군산 사진들을 한번 보내드려요. 어, 가면 너무 멋있는, 어, 배경들이 잡히는 곳이라, 예, 딸들이 같이 좀 촬영해서 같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 영상에 나오고 싶지 않다는 누나가 있어서, 예, 일단은 배경 사진으로만 보내드려요. 어, 저녁에 이제 노을 지면서, 그리고 밤 너무 이쁘죠?
이제 선유도 다리 아래에서 찍은 거예요. 어? 제가 자주 가는 지린선 고추짜장면집이에요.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가면 꼭 먹는 거. 그리고 아빠와 제가 좋아하는 장어집이에요. 그래서 일 박 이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주 가는 곳을 예, 꼭 들려서 먹어요. 과연 누나가 잡을 수 있을까요? 여러분, 루루패밀리였습니다. 한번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